여러분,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. 나눔을 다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지금 큰일이 났거든요. 제가 부섭에서 잠수를 타고 있고, 야, 이거 얻었는데 부섭에서 잠수를 타고 있었는데 <gasps> 제 걸 다 가져갔어요. 어떤 분이. 그래서 지금 제가 나머지는 지키려고 유치에다 넣어놨는데, 와, 지금 라그란데랑 파타스팟 그리고 그 뭐냐 라그란데 파타스팟 그 십 점 팔 그 M짜리 라스트랄 그거 다, 다 달려서 어쩔 수가 없거든요. 제, 진짜 죄송한데요. 지금까지 어떻게든 나눔할 걸 마련해 볼 건데 거래라도 해서 제가 나눔할 걸 한번, 나눔할 것을 한번 마련해 볼게요. 지금 죄송한 마음이니까 이거 두 개는 바로 그냥 나눔할게요. 자, 이거, 이건 그냥 구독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한테 드릴게요. 네. 이거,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나눔을 드릴 거고요. 오늘, 오늘 당장. 그 로스 모빌리스도 나눔할게요. 이거 두 개. 로스 모빌리스. 로스 모빌리스, 이거 일단 이 하나는 먼-, 먼저 구독자 천 명, 이거 천 명 되면 차라리 그냥 천 명이 된다면 제가 이거 두 개 나누면 할게요. 이거 두 개. 그리고 지금 사과 열매라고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나누면 할 거예요. 제가 지금 있는 게 다 없어져갖고 완전 거저거든요. 브레인갓이나 이런 거 다 없어졌어요. 겨우겨우 십사 환생까지도 끝냈긴 했거든요. 이것도 얻었어요. 얘네 두 개. 지랄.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제가 또 나, 나중에 또 따로 할 거예요. 네. 그러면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네, 그러면 유바.